자, 유니트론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전반적인 흐름은 음, 박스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네요. 자, 다만 최근 이 거래량 동반되며 이 수렴에 돌파가 나온 모습이고, 돌파 파동에 대한 조정 과정에서 현재 변곡이 잡히며 단기적인 지지 구간을 만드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관심 가질 수 있는 영역인 만큼 어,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 있기 때문에 변곡의 캔들을 중심으로 삼천구백구십 원 정도 어, 손절 잡고 이탈 전까지 매수 영역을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매도 구간은 직전에 매집봉 뛰었던 구간에서 저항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 차 분할 매도 구간 체크하시면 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큰 그림은 아직 큰 박스 흐름이다 보니까 어, 단기적인 움직임으로만 접근한다는 어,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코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에 일 분할, 이 분할 매매 시나리오 잡아드린 종목이죠. 자, 현재 상황은 단기적인 박스 구간 돌파가 나왔는데 장기 추세의 상단부에서 저항받으며 단기 조정의 흐름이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자, 일단 가격이 정돈되는 흐름이 필요해 보이고 현재 큰 추세가 하락 박스의 과정이 진행 중인 만큼 추세 상단을 잡아주지 못한다면은 기간적인 투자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잡아주면서 명확한 추세 돌파가 나온다면은 눌러주는 구간에서 또 다른 새로운 타점이 나올 수 있으니 현 상황이 어떤 모습인지 체크하시면서 종목 갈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KCTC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추세를 보면은 금일 캔들로 돌파가 나오는 모습이네요. 자, 동시에 직전 매물 구간까지 소화한 모습인데 당일 파동에 대한 조정에 진정 잡히는 흐름이 나와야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분봉 흐름을 보면은 지금 어때요? 계속 떨어지는 추세죠? 자, 지지를 받는 흐름이 나오더라도 거래량 나오며 추세를 강하게 돌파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기간적인 수렴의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현재 타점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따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만 금일 돌파하는 흐름에 따라 어, 관심 가질 수 있는 영역은 맞기 때문에 어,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나오는 상황에 따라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젠셀은 현재 타점으로 보이네요. 자, 전반적인 흐름은 급락 구간 이후 수렴 과정에서 이제 하락 박스에 흐름이 진행 중인 모습이지만 최근 거래량 동반된 기준봉을 쓰고 나서 단기적인 지지층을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한 칠천팔백사십 원 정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이탈 전까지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크게 리스크 따르는 자리도 아니고, 어, 돌파 기대감이 따를 수 있는 만큼 비중 조절만 신경 쓰셔서, 어, 리스크 줄이는 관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구간은 한 만 원 정도 위로 물량 줄이면 될 것으로 보이고, 추세 상단에서도 저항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매도 심리가 강해질 수 있는 영역에서는 일부 물량 줄이며 수익 챙겨가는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HRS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먼저 추세를 보면 고점과 저점을 낮추는 하락 박스의 흐름이 진행 중인 모습이네요. 자, 다만 최근 저점을 낮추지 않고 지지받아주는 흐름을 보이면서 금일 거래량 동반된 캔들로 추세의 상단을 터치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현 상황에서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본다면, 어, 몸통으로 일단 잡아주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 하단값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고 기간 수렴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다시 잡아준 이후에도 눌림 타점에서 매수 맥점을 잡아볼 수 있으니 각자 성향대로 맞는 대응 방향성 체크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리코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추세를 보면 어, 현재 방향성은 큰 박스 흐름에 갇혀있는 모습이네요. 자, 일단 단기적인 흐름에서 전일 매물 구간 소화하는 거래량 실린 캔들이 연출되면서 상승 의지를 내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만 파동에 대한 조정 상황에서 지금 진정 잡히는 흐름이 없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변곡의 흐름이 나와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 브레이크 걸어주는 변곡의 캔들에서 일 차 매수 맥점을 잡고, 큰 그림에서도 이 정도 영역이면 어, 충분히 저점으로 보이기에 대량 거래량 터진 캔들 구간 이탈 전에 이 정도 영역에서 이 분할 매매 시나리오를 잡으면서 종목 보시면 어, 좋을 것으로 보이니까 참고하시면서 종목 대응 어, 방향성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